연세웰니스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결혼 생활이 정서적으로 얼마나 건강한지 스스로 진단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정서적 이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정서적 이혼이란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마음으로는 이미 이혼한 상태를 말해요. 대화가 줄고 감정 공유가 없고 서로 무관심해지죠. 다음 항목 중 여러분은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1. 배우자와 대화할 때 감정적 교류가 거의 없다. 2. 중요한 일도 서로 공유하지 않는다. 3. 배우자의 감정 상태에 별로 관심이 없다. 4. 함께 있어도 외롭다고 느낀다. 5. 배우자와 갈등이 생겨도 피하거나 그냥 넘긴다. 6. 서로 칭찬이나 격려는 거의 없다. 7. 부부관계가 의무적으로 느껴진다. 8. 문제를 이야기하면 괜히 말했나 후회가 든다. 9. 감정 표현이 귀찮거나 무의미하게 느껴진다. 10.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이 든다. 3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이미 정서적 거리감이 시작된 상태입니다. 5개 이상이면 정서적 이혼 가능성이 높고 7개 이상이라면 관계 회복을 위해 전문 상담이 필요해요. 중요한 건 이 감정의 거리가 자연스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외면하지 마시고 나와 배우자의 감정을 점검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게 생기면 네이버에서 연세웰니스 상담센터 검색해 보세요. 도움될 거예요.